몰랐거든요. 네, 와가지고.
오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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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오, 따, 따, 따. 오, 크다, 크다, 크다. 우와, 크다, 크다, 크다. 오,
제발, 제발, 제발.
우와, 크다, 크다, 크다.
와, 크다.
왕삼이 아이가 감성돔이가 뭐고? 일단 얼굴만 좀 보자.
일단 올려요.
일단 사이즈 대박, 대박.
일단 올려.
몰라, 몰라.
오, 크다, 크다, 크다. 진짜 크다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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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해변 쪽으로, 해변 쪽으로.
감시.
감시, 감시, 감시 사자.
감시, 감시.
감시 사자. 와, 씨, 손맛이, 씨. 고개 끌고 가, 고개 끌고 가.
고기를 이렇게.
고개 끌고 가. 어, 고개 끌고 가.
네, 네.
와!
자, 잡았다, 잡았다.
대박! 잡았다! 잡았어! 우와, 와, 와, 와.
우와.
우와!
이야.